열일곱 살밖에 안 되는 학생이 원자력을 독학하고 우라늄 같은 핵물질까지 구한 다음에 집 뒷마당에다가 원자로를 만든 소년이 있었습니다. 뭐야 이거? 토니 스타크처럼 동굴에서 아크리액터 만들기 가능한 거였어? 이 학생은 도대체 어떻게 원자로를 만들 수 있었을까? 자세히 알아봅시다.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 미시간주에 살고 있던 평범한 소년 데이빗 한. 데이빗의 어머니는 알코올 중독, 우울증, 정신분열증까지 앓고 있었습니다. 데이빗이 아홉 살 되던 날 그의 부모님은 끝내 이혼하게 되고 데이빗은 그렇게 어머니 없이 아버지 밑에서 자라게 됐습니다. 데이빗의 아버지는 엔지니어였습니다. 데이빗은 그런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았는지 데이빗은 어린 시절부터 과학, 그 중에서도 화학 분야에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데이빗의 할아버지는 과학에 관심이 많은 손자를 위해 책 한 권을 선물해 줬는데요. 그 책은 바로 어린이들을 위한 화학실험이라는 책이었어요. 손자에게 화학 공부 그리고 과학 실험을 장려하기 위한 할아버지의 마음이었죠. 데이빗은 이 책으로 화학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책으로 공부를 할 때마다 이 책에 나오는 것처럼 멋진 화학 실험을 하고 싶었죠. 그래서 데이빗은 실험 장비 그리고 재료를 구매하기 위해서 잔디깎기 같은 여러 가지 알바도 많이 했다고 전해져요. 데이빗은 어려서부터 호기심이 많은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그 호기심이 너무 지나쳐서 매번 실험을 할 때마다 큰 사고를 쳤다고 전해지죠. 한 번은 이런 일화도 있었다고 해요. 영화나 드라마를 보다 보면 누군가가 뒤에서 다가와가지고 손수건으로 이렇게 입하고 코를 막아서 기절시킨 다음에 사람들을 납치하는 장면들이 종종 나오잖아요. 이게 원리가 뭐냐면 마취제로 쓰이는 물질 중에 클로로포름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손수건에 묻혀서 사람 호흡기에다가 흡입시키는 원리예요. 물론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손수건을 입에 대자마자 사람들이 기절하는 모습은 상당히 많이 과장되긴 했어요. 자, 어쨌든 데이빗은 이 클로로포름을 직접 만들었다고 해요. 자, 그런데 만드는 것까진 좋았는데 데이빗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거 궁금한데 클로로포름 냄새를 맡으면 정말로 기절할까? 데이빗은 너무 궁금한 나머지 클로로포름을 아주 크게 흡입했습니다. 그리고 소년은 그대로 한 시간 이상 기절해버렸다고 하죠. 또 데이빗이 열네 살 때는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해요. 다이너마이트의 주성분으로 알려진 니트로글리세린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화학 실험을 하다가 침실 그리고 지하실까지 완전히 폭발시켜버렸다고 해요. 이 정도면은 말썽꾸러기 수준을 넘어서서 되게 위험한 수준이죠. 자, 어쨌든 데이빗은 불꽃놀이 폭죽도 만들고 미니 로켓도 곧잘 만들었다고 해요. 데이빗은 자기 나름대로 아이디어도 내서 자기가 직접 만든 디자인을 고안하거나 파츠를 만들어서 자기가 만든 물건에다가 적용도 시켰다고 해요. 자, 데이빗이 이렇게 화학, 공학 등등 과학에 관심이 많은 건 아마도 엔지니어였던 아버지 그리고 할아버지의 교육 때문일 겁니다.
데이빗이 열일곱 살 되던 해 천구백구십사 년 데이빗의 아버지는 아들이 계속해서 위험한 실험을 하는 게 걱정된 나머지 아들에게 이렇게 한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어, 아들, 그 보이스카우트 가입해볼래? 보이스카웃에 가면은 네가 하고 싶은 과학 실험들 같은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데이빗의 아버지는 보이스카웃이 어느 정도 규율이라는 게 있으니까 아들이 안전하게 과학 실험을 할 수 있겠다는 계산이었습니다. 데이빗은 아버지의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아, 보이스카웃에 입단할 때 뭔가 사람들의 이목을 조금 확 끌 수 있는 거 뭐 없나? 이때 그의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스쳐갔습니다. 원자로를 만들어버릴까? 데이빗의 생각은 말 그대로 농담이 아니었어요. 토니 스타크가 사막에서 핵융합 원자로를 만들어냈듯이 데이빗은 수제 핵분열 원자로를 만들고 사람들 앞에서 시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목적은 오직 보이스카우트 가입을 위해서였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데이빗이 정말 미친 천재거나 아니면은 그냥 미친놈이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데이빗은 실행력도 미쳤습니다. 그날부터 바로 데이빗은 자료를 모으고 방사능 물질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방사능 물질은 구매가 아주 강력하게 제한돼 있죠. 결코 이것들은 쉽게 구할 수 있는 물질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데이빗은 우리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방사능 물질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화재 경보기에서 아메리슘, 야간 조준기에서는 삼중수소, 캠핑용 랜턴에서 토륨, 골동품 가게에서 구한 아주 오래된 시계에서 라듐을 추출하는 등 가정용 제품에서 방사능 물질들을 소량씩 수집해서 부지런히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또 데이빗은 원자력 연구소의 사장인 척하면서 외국 회사에서 우라늄 광물도 구입했어요. 이 우라늄 광물에는 소량의 우라늄 이백삼십오, 우라늄 이백삼십팔이 들어있는데요. 이 광물로 우라늄을 추출할 생각이었던 거죠. 자, 이렇게 필요한 재료를 모은 소년은 이혼한 어머니의 집 뒤뜰에서 비밀리에 수제 원자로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어? 잠깐만. 원자로라는 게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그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거였나? 물론 당연히 그렇지 않죠. 원자로 하나를 만들 때는 세계 최고의 두뇌를 가진 사람들, 세계 최고의 토목 건설 기술, 공학 기술 등등등이 많이 필요해요. 게다가 돈도 엄청나게 필요해요. 또 원자력이라는 건 잘못 다루게 되면 정말 위험하죠. 원전 사고는 한 번 발생하게 되면 피해도 막대하고 또 너무 치명적이기 때문에 안전 규정이 정말 까다롭고 절차도 복잡한 에너지원입니다. 실제로 끔찍한 원전 사고가 일어난 사례는 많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일어났던 체르노빌 원전 사고 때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방사능에 피폭됐고 체르노빌 주변 지역은 현재까지도 사람이 살 수 없는 유령 도시가 됐습니다. 또 후쿠시마 원전 사고, 윈드스케일 원전 사고, 루이스 슬로틴 사고, 키시팀 사고도 있어요. 자, 이 모든 원전 사고에 대해서는 리뷰엉이 채널에 영상 올린 게 있으니까 설명란 그리고 고정 댓글을 통해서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험한 장치가 가정집 뒷마당에서 평범한 소년에 의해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소년은 일상에서 구할 수 있는 저준위 동위원소를 모아왔죠. 아메리슘 이사일, 토륨 이삼이, 라듐 이이육 같은 것들 말이에요. 이걸로 소년은 원자로의 일종인 소형 증식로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소년이 모은 재료로는 증식로를 운영할 수 없었죠. 왜냐? 우라늄 이삼오, 플루토늄 이삼구 같은 고농축의 핵연료가 필요하거든요. 또 증식로가 작동하려면 임계질량 이상의 핵분열성 물질이 필요한데 데이빗이 모은 재료는 양과 농도 모두 임계질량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재료를 다 모았다고 해도 문제는 여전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감속제나 반사체를 이용해서 중성자의 속도를 제어하고 연쇄 반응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게다가 완벽한 안전장치는 필수적이죠. 결국 데이빗의 증식로는 단순히 중성자를 방출하는 실험적인 조합에 불과했고 증식로의 복잡한 설계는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만든 증식로는 충분히 위험했어요. 실제로 데이빗은 증식로를 이용한 실험을 진행하다가 보통 환경에서의 천 배가 넘는 방사선을 방출시켰거든요. 만약에 치료를 받지 않는다면 사망할 수 있는 확률이 무려 오십 퍼센트 이르는 아주 위험한 수치였죠. 이때 깜짝 놀란 데이빗은 실험을 중지시키고 그동안 만든 증식로를 해체하기에 이릅니다. 원자로를 모두 해체시킨 데이빗은 이 부품들을 자동차 트렁크에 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데이빗이 정말 운이 더럽게 없는 게 하필 그 동네 주변에서 타이어 도난 사건이 발생한 거예요. 경찰들은 주변을 탐색하면서 수상한 사람들을 검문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열일곱 살 되는 어린 소년이 트렁크에다가 어떤 기계장치를 싣고 있는 모습을 경찰들이 목격했습니다.
자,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그렇게 경찰들은 소년의 자동차 트렁크를 수색했는데요. 경찰들이 발견한 건 타이어가 아니라 의심스러운 도구들, 그리고 알 수 없는 기계장치였습니다.
아니, 이, 이게 뭡니까?
그, 그러니까 이게 방사성 물질 과학실험 도구거든요.
방사성 물질이요? 학생이 이런 물건을 어떻게 가지고 있습니까?
에, 그러니까 과학 실험용인데.
예, 그럼 학교나 지역에서 허가를 받은 겁니까?
아, 아, 그러니까 뭔가 대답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데이빗의 모습은 경찰들이 보기에는 아무래도 수상했어요. 특히 경찰은 방사성 물질이라는 단어에 큰 의심을 품었습니다. 어쩌면 이 기계장치는 단순한 과학실험 장치 그 이상의 위험한 물건일 가능성도 있을 거라고 판단했죠.
결국 경찰은 이 물건들의 위험성을 구체적으로 판단할 전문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그렇게 에프비아이와 핵물질 관리국까지 연락을 하게 됐습니다. 전문가들이 도착하자
아니, 이건 과학실험 장치가 아닌데요. 이거 원자로잖아요.
트렁크에서는 원자로뿐만 아니라 우라늄, 라듐, 토륨 등등 규제 대상 방사성 물질들이 한가득이었어요. 게다가 이 방사성 물질들은 보관도 제대로 안 돼 있어서 방사능 누출의 위험도 있었죠. 결국 데이빗 한은 그대로 에프비아이에 끌려가게 되고 조사가 시작됩니다.
Hey, 미스터 데이빗 한. 이 원자로를 만든 목적이 뭡니까? 미쳤습니까, 휴먼? 당신 테러리스트입니까?
아, 아, 아니에요.
그러면 도대체 리액터는 왜 만들었습니까? 방사능 테러 일으키려고 했던 거 아닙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보이스카우트 배지 받고 싶었어요.
뭐요? 보이스카우트?
데이빗을 조사하던 사람들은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그런데 미성년자에다가 테러 의도도 전혀 없는 소년을 처벌할 수도 없었죠. 당시 미국에서 이런 경우는 난생 처음이었기 때문에 이런 경우를 처리할 법안 같은 것도 없었다고 하죠. 그래서 데이빗은 정말 운 좋게도 처벌을 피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 이후엔 어떻게 됐을까요? 소년은 처벌을 피했지만 원자로가 있던 장소 주변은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미 연방수사국, 환경보호국, 원자력기구의 기술자들은 데이빗의 어머니 집에 총출동했고 연방방사선 비상대응팀이 꾸려졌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환경보호청은 데이빗의 어머니 집을 위험물질 정화장소로 지정했고 원자로도 해체하고 실험에 쓰인 물건들은 모조리 수거된 다음에 유타주에 있는 방사성 폐기물 매립장에 묻었습니다. 또 원자로가 있던 창고 근처는 방사능에 오염돼서 정화 작업도 시작됐죠. 이때 들어간 비용이 현재 하나가치로 일억 이천만 원이 넘는다고 해요. 이 사건 이후 미국은 개인은 원자로를 가질 수 없다는 새로운 법을 제정했습니다. 이 법에 따르면 토니 스타크도 범죄자죠. 또 이건 나중에 알려진 사실인데요. 데이빗의 어머니는 아들의 원자로 때문에 집을 잃게 될까봐 관계자들 몰래 아들이 사용했던 방사성 물질들이나 쓰레기, 실험 장비 이런 것들을 다 모아가지고 일반 쓰레기통에 버렸다고 해요. 이것 때문에 나중에 정화 작업이 더 까다로웠겠죠. 데이빗은 이날 이후 방사능 보이스카웃이라는 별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웃기게도 몇 개월 뒤에는 이글 스카우트 랭크도 받았다고 하죠. 미 환경보호청의 과학자들은 소년이 꽤나 많은 양의 방사선에 노출돼서 수명이 단축됐을 거라고 봤습니다. 데이빗이 원자로를 만들던 당시 최소한의 안전장치밖에 없었고 밀폐된 좁은 공간에 실험도 오랜 시간 진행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소년에게 방사선 피폭 검사를 받아보기를 여러 차례 권했어요. 하지만 데이빗은 끝까지 검사를 거부했습니다.
데이빗 한의 원자로가 발각된 이후 소년의 삶은 그때부터 나락으로 빠졌습니다. 그는 당시 여자친구와 이별하게 됐고 어머니는 천구백구십육 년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그 이후 데이빗은 해군에 입대해서 복무했습니다. 그는 원자력 추진 항공모함에서 복무했다고 전해지는데 계급이 낮았던 탓에 특별히 원자력 관련 업무를 하지는 못했다고 해요. 이천칠 년 사월 이십삼 일 데이빗 한이 방사성 물질을 냉동고에 보관 중이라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다행히도 이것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어요. 그런데 그의 상태는 많이 안 좋았습니다. 데이빗의 주변 사람들은 그가 코카인에 중독돼 있고 정신적으로 불안하고 여전히 원자로를 만들기 위한 어떤 궁리를 벌이고 있다고 진술했어요. 이천칠 년 팔월 일일 데이빗은 아파트 건물 복도에서 여러 개의 화재 경보기를 제거하다가 절도 미수 혐의를 받고 징역 구십 일을 선고받았습니다. 데이빗의 목표는 화재 경보기 안에 들어있는 아메리슘. 데이빗은 이 화재 경보기 속에 들어있는 아메리슘을 꾸준히 모아서 또 원자로 비슷한 거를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하지만 화재 경보기를 뗐다가 걸리고 만 거죠. 데이빗이 체포될 당시 그의 사진을 보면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이죠? 피부에 발진도 많고요. 결국 데이빗 한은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칠일 사망하고 맙니다. 그의 사인은 방사선 피폭이 아니었습니다. 수감생활 이후 우울증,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부작용이 사망 원인이었다고 하죠. 데이빗 한은 원자로를 만드는 과정에서 지식과 정보가 필요하다면 책을 읽었고, 재료가 필요하다면 그 재료를 어떻게든 손에 얻었고, 돈이 필요하다면 알바를 해서라도 돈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원자로를 만들었죠. 물론 그가 벌인 짓은 너무 위험하고 무모하고 불법적인 일이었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만약에 데이빗이 사랑이 넘치는 가정에서 자랐고 부모님의 경제 능력도 좋고 그의 실험을 제대로 지도해줄 좋은 스승을 만났다면 그가 나중에 이렇게 비참한 인생을 살았을까? 주변 환경이 좋았다면 데이빗 한은 과학 분야에서 이름 꽤나 날리는 유명인이 되지 않았을까? 물론 한 사람의 인생에 만약에는 없지만 이 소년이 가졌던 재능도 근성도 이렇게 꽃피지 못하고 망가져버린 게 정말 안타까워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깜빡할 뻔했는데 오늘의 영화 리뷰는 아이언맨이었습니다. 아까 전에 아이언맨이 동굴 속에서 아크 원자로 만드는 거 보셨죠?